자, 안녕하십니까, 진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음, 저희 갤럭시아머니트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최근에 가장 핫했던, 그리고 이제 올 시월부터 가장 뜨겁게 달궜던 해당 주식이 어, 이제 잠시 쉬어가는 타이밍, 그리고 자사주 소각 이슈, 매각 이슈죠. 아, 소각이 아니고 매각입니다. 죄송합니다. 어, 자사주 좀 전량 처분한다고 하여서 어, 사실상 보유주 분들이 많이들 불안하실 텐데, 자, 해당 주식이 어떻게 좀 흘러갈지 네, 살펴보는 시간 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기사 잠깐 살펴보시면요. 자, 갤럭시, 갤럭시아머니트리 자사주 전량 처분 주가 고점 신호, 신호인가 라는 기사고요. 아, 해당 종목이 자, 보시면 메타버스 관련재로 이달에만 주가가 뒤배뛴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자, 시간의 대량 매매 방식을 통해서 보유 자사주 백삼십삼만 여주를 자, 이십육 일 종가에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자, 일만 오천칠백오십 원 가격으로 자, 매각하겠다는 예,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현금성 자산이 어, 많이 깎였는데 이걸 확충하고 자, 메타버스 엔에프티 사업 확장 열도에 쓸 계획이라고 자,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음, 어, 좀 뭐라고 좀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근데 일단 뭐 재무적인 좀 안정성을 꾀하고 어, 추후에 어, 재투자를 통해서 어, 더 큰, 어, 더 큰 뭐 것들을 좀 생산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엔에프티 마켓이 이제 슬슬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뭐 업비트 같은 경우도 좀 베타 서비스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업비트, 네, 베타 서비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이런 관련 업체들도 빠르게 어, 내년 초를, 내년 초라는 점, 내년 초를 좀 기준을 두고, 음, 그 목표를 두고 빠르게 좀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듯한 어, 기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동일합니다. 하지만 그런 기사를 찾아보기보다는 어, 그, 그런 기사들로 이미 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향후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좀 흘러갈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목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자꾸 좀 기침이 나와서 잠시 좀 끊고 왔습니다. 자, 그럼 보시면 해당 기사에서 보시는 금액이 자, 만 오천칠백오십 원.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시간의 대량 매매가 나온다는 거니까 사실상 오늘의 주가는 그 부분대를 유지할 확률이 상당히 높죠. 어, 그리고 근데 하지만 자사주가 처분이 됐다 그래서, 음, 다 처분이 되고 어, 매각이 다 된 다음에 바로 또 주, 주식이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올라가냐 라고 이제 궁금하시거나 그걸 기대하신 분들이 사실상 좀 꽤 있을 것으로 판단되지만, 우리가 작년에 있었던 큰, 큰 이슈를 몰고 왔던 주식들을 좀 살펴보자고 하면 가장 대표적인 신풍제약을 한번 살펴보시면 됩니다.
신풍제약. 자, 신풍제약이 자사주 소각이나 혹 매각, 대주주들의 매도 의견이 있었을 때 주식이 어떻게 그 이후로 움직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신풍제약이 작년 초에 자, 크게 한번 상승을 했고, 자, 이 부분에서 또 대, 대주주 매도에 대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어, 평균 단가 뭐 십만 원 전후로 초반에 팔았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면 다 나오겠죠. 제가 조금 어, 자세하게 정밀하게 어, 내용은 좀 틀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조정을 받고 오히려 그 아랫대에서 조정을 받고 재차 슈팅, 다시 큰 이슈, 그리고 여기서도 또 팔았다는 이슈가 또 나오면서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마무리 정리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해당 보시면 어, 당연히 이 물량을 팔면 어, 그 자체가 이제 악재가 돼서 이렇게 좀 음봉이 좀 하루 이틀 나올 수 있겠지만, 어, 이런 물량을 또 소화해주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는 점. 자, 해당 뭐 갤럭시 머니트리가 당장 뭐 이번 주 혹은 다음 주에 뭐 엔에프티 마켓이나 어, 이런 것들을 좀 바로 뭐 발표할 수 있거나 뭐 그거를 지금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는 상태는 사실상 아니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고 있고 사업을 추진해 나가고 있는 단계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오늘 이런 부근대에서 일부 어, 버텨주는 모습이나 이런 게 나오더라도 해당 백삼십삼만 주라는 큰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이 물량을 소화해주는, 소화해주는 시간이 어, 한동안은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그리고 반드시 그 반드시라는 건 없지만 주로, 그러니까 가장 많은, 많은 그리고 여태까지 진행해왔던 많은 종목들이 어, 그 단가 이하에서 많이 이렇게 좀, 어, 횡보를 하는 추세가 맞, 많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백삼십삼만 주라고 하면, 자, 상장 주식수가 자, 삼천구, 약 사천만, 사천만 주가 상장이 되어 있는 주식 중에 네, 백삼십삼만 주면, 그리고 이게 단기로 이제 이렇게 물량이 쏟아져 나온다는 걸 보면 어, 상당히 상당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각광을 받으면서 이렇게 좀 거래량들이 천육백만 주, 예를 들어서 뭐 천사백만 주 이렇게 터졌지만, 자, 이 상승 이전에 있었던 이런 거래량들 보시면 이 상단 라인에서 좀 나름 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길이가 있는 양봉임에도 불구하고 구십만 주, 하단에서 올라올 때도 이십구만 주. 자, 이렇게 좀 예전에 상한가, 아, 이런 상한가는 좀 거래량이 많이 터졌네요. 하지만 일반적인 주식의 이제 거래량을 보시면 이렇게 좀, 어, 많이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 않은 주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상승해서 좀 많이 물량대를 소화해주는 과정에서 아주 크게, 어, 거래량이 좀 터졌, 터졌고요. 이런 횡보 구간 라인을 보면 더 정확하겠네요. 자, 십만 주 보시면 십구만 주. 자, 이런 주식이 이렇게 좀 상단에서 큰 물량이 나왔다는 거는 분명히, 어, 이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가장 잘 안다는 얘기입니다. 단기 고점은 확실하다. 단기 고점의 신호들은 여기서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전에 이만 원대 이제 터치해주고 내려올 때부터 소화해주고 재차 반등은 가능해서 쌍고를 찍겠지만, 자, 이전에 제가 설명드린 부분, 큰 몸통으로 이렇게 뚫어주거나 안착을 해주지 못하고 그 이걸 이어가지 못하면 이러한 물량의 소화에서는 당연히 어, 한 번 더 하락은 나올 수 있다. 근데 이전에 쌓아줬던 주가는 오늘은 이제 그 이슈를 이제 지켜주는 내용이죠. 만 오천칠백오십 원이라는 보도 내용 때문에. 하지만 이게 이제 팔리고 나서 주가를 회복시키고, 자, 이거를 산 사람들이 바로 끌어올려줄 만한 혹은 세력이 그 물량을 받았다 라고 한다 그러면 사자마자 바로 끌어올리기보다는 어, 오히려 주식을 더 떨궈서 더 많이 모아 가겠죠. 자기가 여기서 처음 샀으면 평단을 낮춰서 더 크게 수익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우리하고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다릅니다. 만 오천 원에 샀다고 하면, 자, 이 주식을 바로 이만 원으로 올리는 게 아니고 내가 여기서 샀다라고 티를 내고 오히려 주가를 더 빼버립니다, 밑으로. 그래서 야, 샀다며, 어, 이 주식을 야, 만 오천 원에 누군가 대량으로 샀대. 그래서 사람들이 막 몰리기 시작하면 오히려 주식을 더 빼버리고, 하단에서 여기서 붙은 사람들의 물량을 더 밑에서 더 모아간 다음에 더 크게 분출하는 이런 세력의 움직임 또 분명히 어, 체크를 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혹은 이제 비슷한 라인대에 많이 이제 최근에 거래하신 분들이 오늘 많이 고민이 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린, 드린다면, 뭐 일시적으로 하루 이틀 이렇게 나오는 거 이런 거는 크게 신경을 쓰지 마시고 충분히 조정을 받는 위치가 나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향후 이런 위치에서 꼭 대응점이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지금 이렇게 한 번 시세 분출로, 음, 지금 큰 시세로 보면 당연히 좀 더 <clears throat> 긴 시세로 나와 있지만 최근에 이렇게 강하게 크게 들어올려, 들어올린 이 모습이 어, 결코 한 번에 끝나지는 않을 거라는 점, 충분히 아까 신풍제약의 차트처럼 현재로는 이렇게 내려와서 L자 형태의 모습을 띠겠지만 나중에 보면 이렇게 육자로 말아올리는 쌍고 패턴까지 크게 갈 수도 있고요. 지금 앞선에서 터진 거래량을 여기서 다 분출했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단가의 차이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거래량이 이만큼 나올 수는 없는 거고요. 하지만 이 상단 물량대에서 상, 어, 오랫동안 버티면서 어, 이 라인대를 작업했던 물량들조차 그리고 들어올리면서 이 횡보의 라인의 물량대도 이전 이 긴 시간 동안의 거래량을 어, 다 소화해 주지 못하는 흐름이다. 그러니까 상당히 미래로서는 가치가 있고, 어, 현재로서는 조금 쉬어갈 타이밍이다 라는 것을 어, 의견 드리겠습니다. 보유자분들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육, 칠천 원대, 칠, 팔천 원대 보유하고 만원 전후에서 파신 분도 많고, 이렇게까지 갈 줄 몰랐다 하시면서 다시 재타, 재타승 하신 분들도 많은데, 자, 좀 이렇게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뜨거울 때 쫓아가면 사실상 어, 주식이 좀 바로 현재 이 상승에 취해서 어, 훗날을 좀 보기 힘들거나 판단력이 흐려질 때가 있습니다. 자, 오늘 쉬어가는 봉으로 충분한 시간 줍니다. 제가 이, 이제 영상을 빨리 올리면 어, 장중이 될 텐데요. 어, 장중에도 한 번 더 꼭 고민을 해보시고 관련 내용들 꼭 살펴보시고 이전에 이런 자사주 차원에 대한 주식들이 어, 이런 고점에서 발생했을 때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충분한 예시사항을 더 찾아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네, 추후에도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어, 또 예, 이슈가 또 다 생기고 어, 어느 정도 또 자리가 잡고 어, 그런 모습이 또 생긴다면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긍정적인 얘기만 해드리진 못해서 죄송하고요. 음, 하지만 이렇게 좀 정확하게 읽어보는 거, 이 기회에도 한 번 더 배우실 수 있고, 아직까지는 이렇게 큰, 크게 손해는 아니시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자리라는 점, 결단을 내리실 수 있는 자리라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여기서 갤럭시아머니트리 영상 마치겠습니다.